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의 결혼 3년차 여자입니다. 너무 놀라 한동안 진정을 못하다가 며칠이 지나고 나서야 마음을 진정시키고 이제서야 저를 둘러보며 사연을 보내봐요. 저희 남편은 저보다 2살 아래 연하이고 둘 다 구청에서 알선하는 취업 강의를 듣다가 한 강의실 안에서 만나 사랑을 싹 틔웠습니다. 누가 먼저라 할 것은 딱히 없었고 당시 둘 다 취업을 못하고 있던 때여서 스트레스가 상당했는데 서로의 존재가 참 큰 위안이 되었어요. 둘 다 백수여서 서로의 모습을 보며 자기 처지를 위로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나 같은 사람이 하나 더 있으니 함께 좀 더 힘을 내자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위안이 된 것이었습니다. 연애만 저희는 3년 정도를 했고요. 그 연애를 하는 기간 동안 남편도 저도 무사히 다 직장을 얻었고 돈도 열심히 모으면서 살뜰하게 데이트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대학을 졸업한 같은 동기들보다는 서로가 많이 늦었다고 생각을 했었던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돈 모으는데 진짜 열심히 신경을 쓰고 살았네요. 결혼을 할 생각이 분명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집도 사고 애도 낳고 하려는 모든 경우의 수들을 다 고려하며 취한 자세였죠. 그렇게 서로를 바라보며 결혼을 했고 아직까지 아이가 생기질 않아 마음을 졸이면서 나름 아슬아슬한 연애를 하듯 살고 있었습니다. 둘 다 아이를 너무 갖고 싶은데 제 나이가 먹어가고 있었는지라 내심 불안한 마음이 적잖아 있었거든요. 그런 마음을 서로가 달래주겠다고 간간히 밖에서 데이트도 하고 외식도 하면서 연애 때의 기분을 내보려고 남편도 많이 신경을 써줬어요. 그런 남편의 마음을 잘 알기에 저도 임신에 대한 걱정은 잠시 뒤로 젖혀놓고 현재에 더 충실히 살아보고자 노력을 많이 했고요. 하지만 시어머니들은 이렇게 열심히 잘 살아보려 하는 며느리들을 봐도 언제나 미운 털이 박혀선 싫게 보이는가 보더라고요. 친구 하나가 시어머니의 밥 안 주려고 하는 쪼잔한 시집살이 때문에 남편이랑 싸우다 이혼을 한다고 소식을 전해온 후 정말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제가 당장 남편이랑 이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는지를 고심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라는 무서운 존재 하나만으로 말입니다. 평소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남편이랑 연애를 3년 하는 동안에도 저랑 통화 한 번을 하려고 그렇게 난리를 피우셨어요. 연애 초반만 하더라도 서로가 취업을 하지 못한 상황이어서 다른 외적인 요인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겨를이 없었고 그냥 각자 취업 준비하고 연애하느라 나름 바쁘게 살던 커플이었거든요. 그때는 시어머니도 아들이 취업 공부를 한다는 걸 잘 알고 계셨는지 저를 따로 연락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전해오신다거나 만나고 싶다는 소리를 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제가 먼저 취업을 한 후 남편이 3개월 정도의 차이를 두고 취업을 하자 그 후 시어머니께서 귀신같이 남편을 통해서 절 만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혀오셨습니다. 그때가 연애 1년 반 차였는데 말이죠.
남편과 제가 둘 다 서울에서 나고 자랐던지라 양가 부모님도 모두 다 서울 안에서 지내고 계셨었는데요. 그렇게 집으로 한번 오라고 성화를 내신 바람에 집에 가보기도 했었고 밖에서 만나 커피를 나눠 마시기도 했었어요. 저를 아들의 여자친구로 인정을 해주시면서 나름 잘 대해주셨고 그 특유의 가식적인 웃음 스타일이 있는데 그걸 억지로 지어 보이면서 난 아가씨가 참 마음에 드네. 라는 말도 자주 해주셨습니다. 눈은 웃고 있는데 입은 전혀 웃지를 않는 그 무서운 웃음을 지으면서 말이죠. 그러다 한 번씩은 꼭 저를 지적하시더라고요. 난 아가씨가 우리 아들보다 나이가 많은 게 참 거슬리네. 그렇다고 내가 아가씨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건 아니고. 라면서 제 나이를 거론하며 마음에 안 든다는 걸 적나라히 드러내셨고 그럼에도 저를 좋아한다는 가식적인 말을 꺼내며 또 억지 웃음을 지어 보이셨어요. 급기야 제 머리카락 길이를 가지고서도 시비를 거시더라고요. 난 아가씨 머리가 참 수더분한 게 마음에 안 들어. 그렇다고 자르란 소리는 아닌데 꼭 그렇다고 그렇게 기르고만 있으란 소리도 아니야. 뭔 말인지 알지? 라고 하면서 제가 당초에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시면서 제 머리카락 길이를 가지고 실랑이를 벌이셨습니다. 이제는 좀 친해졌을 법도 한데 꼭 제게 아가씨라는 호칭을 쓰면서 거리를 두려고 하시길래 전 시어머니가 저를 좋아하지 않는 게 분명하다는 확신을 했어요. 하지만 이런 저의 예상과는 달리 시어머니께서는 남편을 통해 저와의 결혼에 적극 찬성한다는 입장을 보여주셨고요. 결국 저희 두 사람은 양가 부모님의 반대 없이 축복을 받기만 하면서 식을 올렸어요. 그땐 몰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 어머님이 저를 옆에 끼고서 내내 괴롭히기 위한 밑밥을 까셨던 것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결혼을 허락해서는 옆에 며느리로 끼고 살며 어떻게든 구워서만 먹겠다는 그 악랄한 마음가짐 말입니다. 결혼 전에 몇 번 들었던 머리카락 길이에 대한 시비를 저는 얼마 전부터 다시 듣게 되었어요. 결혼하고는 한동안 시어머니 잔소리를 거의 안 듣고 있었거든요. 결혼 초에는 명절에 집에 모여서 제사도 지내지 않고 대화만 나누는 것이 전부인 집안이었기 때문에 딱히 할 일도 없었고 중간에 아가씨가 시집을 가는 큰 집안 행사가 있어서 시어머니의 시선이 막내 딸에게로 곤두서 있기도 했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가 제게 관심을 두지 못하시는 줄도 모른 채 그냥 이 집안은 시집살이 같은 것도 딱히 없는 좋은 시댁이라고만 치부를 하면서 뭣도 모르고 살았었네요. 그러던 중 시어머니가 아주 띄엄띄엄 저를 보다 말고 제 머리카락을 쓱 만지면서 넌 참 머리가 이게 기른 것도 아니고 자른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할 건데? 라고 물어보신 적이 있었습니다. 제 머리카락 길이를 가지고서 물어보는 질문의 유형은 상당히 다양했는데 대부분이 머리카락을 자를 건지 말 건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이었어요. 참 사람 기분 나쁘게 남의 머리카락을 허락도 없이 만져서는 잡아당기며 떨떠름하게 마음에 안 든다는 표정으로 저를 보시니까 저도 대답하기가 고민되더라고요. 확 머리카락을 만지지 말라 말씀을 드려야 할까 싶으면서도 그냥 어머님 따라 우회하면서 왜 남의 머리카락에 관심이 많냐는 소리를 한번 던져볼까 싶기도 했고 말이죠. 하지만 결국 저는 아무 소리도 꺼내지 못했습니다. 늘 저는 딱 이 정도가 좋아요. 더 길면 머리 감을 때 매번 말리기 힘들 거고 머리 짧은 건 제 얼굴형에 잘 어울리지도 않더라고요. 살집도 있는데 머리까지 단발이면 얼굴이 커 보인다고 해서 전 딱 이 정도가 좋습니다. 라고 하면서 명랑하고 최대한 밝게 제 의사를 밝혔어요. 그러면 어머니께서도 그래, 네 마음대로 해야지 뭐 라고 하면서 마음에 안 든다는 표정을 감추지 못한 채 그러려니 하셨고요. 그러다 얼마 전 시어머니의 머리카락에 대한 잔소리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엔 그 주기가 훨 잦아지고 또 짧아졌어요. 지금도 저는 좀 덥지만 지난 여름 정말 너무 더워서 저는 손 선풍기를 늘 가지고 다녔습니다. 출근할 때도 그렇고 퇴근할 때도 그렇고 내내 그걸 손에 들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한 번은 시어머니께서 집에 화채를 만들었으니 남편 데리고 오라고 하시길래 내심 맛있겠다 싶어서 퇴근길에 남편을 만나서는 함께 시댁에 갔습니다. 지하철역에서 시댁까지 15분 정도를 걸어 골목길 안으로 들어가야 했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밖에서 땀을 뻘뻘 흘렸고 그래서 제 손에는 손 선풍기가 들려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집에 들어가서는 시부모님께 인사를 하는데 어머님이 대뜸 아휴, 너 그러고 집까지 온 거니? 라고 저를 확 째려보시더라고요. 그러고 집까지 왔다는 게 뭘 뜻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서 네? 라고 다시금 어머님께 물어봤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너 그 선풍기 들고서 더러운 머리카락을 휘날리면서 온 거냐고. 아휴, 진짜 동네 창피해서 정말. 라면서 저를 향해 제 머리카락이 더럽다고 표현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시아버지도 남편도 옆에 있는데 그 상황에서 제게 보란 듯이 쏘아대며 말입니다. 너무 기분이 더러워서 제가 표정을 잘 감추지 못한 채 인상을 팍 써버리니 시어머니는 그런 제 모습을 또 귀신같이 알아내시고는 아니, 땀 범벅일 텐데 머리카락까지 떡이 져서는 휘날리고 왔을 거란 생각을 하니까 나도 놀래서 라고 하면서 또 그 특유의 가식적인 표정을 지어보시더라고요. 아휴, 쟤 내가 치머리 더럽다고 했다고 기분 나빠 하는 것 좀 봐. 라고 하면서 시아버지와 남편을 보며 이걸 농담이라고 웃으려고 하는데 그 상황에서 정말 화가 나서 울컥할 뻔도 했으나 겨우 화를 눌러 담았습니다. 화채를 먹는 내내도 제 머리카락을 보면서 뭔 말을 더 하고 싶어 죽겠다는 듯이 입을 근질근질거려 하셨는데요. 제가 보란 듯이 시어머니와 눈을 마주쳐도 기분 나쁘다는 식으로 피하고 화채를 먹는 와중에도 말 한마디를 꺼내지 않은 채 그릇만 쳐다보며 밥을 먹고서 나왔어요. 참 이상했습니다. 제 머리카락이 엄청 길어서는 관리도 잘 안 되어 있고 또 정말로 지저분해서 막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눈살이 찌푸려질 정도였다면 제가 그 전에 제 손으로 이미 잘랐을지도 몰라요. 저도 회사를 다니는 사람이라 누구보다 남한테 단정해 보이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했으니까요. 하지만 제 머리는 겨우 어깨 밑으로 내려오는 중단발 머리카락이었고 층을 냄과 동시에 C컬 펌도 자연스럽게 넣어놔서 관리를 해왔는지라 누가 봐도 단정하고 회사원이 마냥 정적으로 보였습니다. 어느 부분에서 너무 화려하다거나 너무 지저분하다는 이유만으로 눈살을 찌푸릴 상대가 전혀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참 연애 때부터 제 머리카락 하나를 가지고서 끈질기게도 참견하시니 제가 미칠 노릇이었던 것이죠. 연애 때부터 지금까지 제 머리카락은 한결같이 중발이었는데도 이러니 저도 슬슬 마음이 꿍해지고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불과 며칠 전 주말 오전에 저희 집은 대형 사고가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전날 금요일 퇴근을 하고 집에 와서 쉬고 있는 도중 시어머니께서 남편이 전화를 받지 않는다며 제게 전화를 걸어오셨고 이내 남편을 바꿔주려 했는데 저를 붙잡은 채로 말씀하셨어요. 요즘 네 얼굴 못 본 지도 너무 오래돼서 보고 싶네. 우리 며느리 잘 있니? 라고 말이죠. 아, 이런 달콤한 말에 넘어가면 안 되는 건데 저라는 사람은 먼저 말을 따뜻하게 해주면 쌓여있는 화도 눈 녹듯이 쉽게 녹아버리는 타입이었는지라 순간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내일 둘이서 같이 집에 와라. 우리 다 같이 고기나 구워 먹자. 라면서 주말 오후에 점심 초대를 해주시는 어머님의 말에 저는 알겠다고 해버렸습니다. 옆에서 남편도 수화기 너머로 목소리가 들린 건지 고기 먹는데? 라고 하면서 반응을 하길래 저도 그 상황에서 거절을 할 수만은 없었어요. 물론 이 또한 핑계이긴 하지만 말이죠. 그렇게 토요일에 느지막이 늦잠을 자고 일어나서는 시댁으로 찾아갔는데요. 전날에 저를 향해 우리 며느리 어쩌고 하시던 어머님의 친절한 모습은 어디로 가고는 뾰루통하고 새침한 표정의 시어머니가 저를 맞이하시더라고요.
왔냐? 라고 단답으로 물으시고는 부엌으로 들어가셨고 더 집안으로 들어가 보니 시누이네도 초대를 받아서는 집에 와 있었습니다. 이제 보니 시어머니는 시누네보다 가까운 곳에 살면서 더 늦게 시댁에 왔다면서 저를 향해 화가 나 계신 것이었어요. 하지만 저도 정확히 약속 시간을 받은 게 아니었고 점심을 먹자고 오후에 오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12시가 되기 전에 도착을 한 것이었기에 잘못한 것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오히려 제멋대로의 기분파인 어머님 비위를 매번 맞춰드리기가 힘든데도 저러신다며 슬슬 저 또한 짜증이 올라오려고 하는 중이었죠. 그러다가 고기를 다 구워 먹고서 어머님이 갑자기 남편의 머리카락을 쓱 만지시는 겁니다. 전 순간 제 머리카락도 그런 식으로 불현듯 쓱 만지려 하실까봐 슬그머니 어머님 곁에서 자리를 피했는데 어머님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어요. 제가 아닌 남편을 향해서 너 머리 좀 잘라야겠다. 오랜만에 너 가던 미용실 한번 가볼래? 너 결혼 전에 매일 가던 미용실 말이야. 라고 하면서 머리를 잘라주고 싶은 사람을 제가 아닌 남편으로 지목을 하셨습니다. 얼떨결에 남편도 계속 머리를 잘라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지 나 안 그래도 머리 잘라야 했어. 라면서 총각 시절에 자주 갔던 동네 미용실을 한번 가보자면서 나갈 채비를 하더라고요. 남편 딴에는 빨리 머리를 잘라내고서 저랑 같이 집으로 돌아가 남은 주말을 제대로 쉬어보려는 계획이었고, 그러니 저도 후다닥 남편 머리카락 자르는 거 구경한 김에 시댁을 나서서는 곧장 집으로 돌아올 참이었습니다. 자연스레 남편과 함께 따라서는 일어나 집을 나서니 시어머니도 뒤에서 그래, 간 김에 너도 자르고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제 머리카락 가지고서 또 이러쿵 저러쿵을 할 참이셨던 겁니다. 하지만 나서는 길에 들려온 말씀이었기 때문에 못 들은 척 무시를 했어요. 그리고 남편을 따라서 동네 미용실까지 가는데 남편이 내내 그 미용실 칭찬하는 거예요. 머리를 정말 잘 잘라서 이 동네 사람들은 다 거기서 머리를 자르러 간다고 남녀 할 거 없이 무조건 그 미용실을 찾는다면서 말입니다. 웬만하면 시어머니 앞에서 머리를 자를 생각이 없었지만 잘한다고 하는 남편의 말에 제 귀도 팔랑귀가 되더라고요. 살짝 길이만 짧게 다듬어도 괜찮겠다 싶었던 나머지 남편이 머리를 자르고 나면 저도 조금은 잘라볼 생각이었습니다. 절대로 길이를 짧게 할 생각이 없었고 단지 머리카락 끝부분층을 더 단정하게 정리만 할 생각으로 말이죠. 하지만 이런 저의 계획은 모조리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아휴 진짜! 미용실에서 남편이랑 제가 나란히 앉아서 머리를 자르게 되었고 시어머니는 자연스레 뒷자리에 앉아 계셨습니다.
온 가족이 미용실로 출동하는 걸 지켜보며 시아버지도 분명 따라오겠다고 하셨는데 여전히 올 생각을 안 하셨죠. 멀뚱멀뚱 자리에 앉아있다가 원장님께서 남편 머리부터 후다닥 잘라주셨고 저는 옆에서 남편 머리 자르는 걸 사진도 찍고 대화도 나누면서 아주 편하게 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제 차례가 되어서는 제가 아주 또박또박하게 미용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머리카락 길이를 짧게 할 생각은 없고 단지 아침에 머리 관리를 할 때 C컬펌이 가지런히 보여지도록 층만 더 단정히 쳐달라고 말이죠. 그러자 미용사분도 아주 단번에 제 의도를 파악하시고는 알겠다고 하셨고요. 그렇게 미용사님이 제 머리를 쓱 쳐다보시는 동안 저는 그냥 솜씨가 좋으시단 미용사님께 모든 걸 맡기겠다는 마음으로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정말 아무 생각도 하지 못한 채 편안한 마음으로 말이죠. 머리를 자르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염색이나 새 펌을 하는 것도 아니었으니 가벼운 층 관리 정도는 미용사님이 눈을 감고도 할 수 있는 쉬운 일이라 생각을 했거든요. 그쯤 시어머니는 뒤에서 계속해서 저를 향해 한 소리를 내뱉다가 급기야 제 자리 옆까지 따라 나오셔서는 잔소리를 퍼부으셨어요. 그냥 머리 좀 자르면 될걸. 돈 아깝게 층만 낸다는 게 무슨 소리냐. 하여튼 요즘 젊은 애들은 말을 안 들어. 그냥 이왕 돈 내는 김에 시원하게 자르라니까. 라고 하면서 몇 번이고 제 머리카락을 가지고서 본인은 잘났으면 좋겠단 말을 뒤에서 던져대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 말을 깔끔하게 무시를 했습니다. 내 머리카락을 우리 엄마도 간섭하지 않는데 어떻게 시어머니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냐면서 오히려 미용사님과 눈을 마주쳐 그대로 진행을 해달라는 암묵적인 눈빛을 보냈어요. 그러다 잠시 뒤 핸드폰에 아주 잠시 집중한 사이 저는 분명히 들었습니다. 아유, 답답해. 그냥 좀 자르면 된다니까. 라면서 시어머님과 뭔가 말을 하셨는데 순식간에 제 뒤에서 뭔가 싹둑하는 가위 소리가 요란하게 나는 거예요. 너무나도 제 귀 가까이에서 들려온 효과음이었기 때문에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았어요. 하지만 순간적으로 거울을 확인해보니 제 머리카락 길이에 달라진 것은 없었고 그때 아니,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에요? 아이고, 이를 어째? 라면서 소리를 지르며 울상이 되다 못해 질겁하며 얼굴이 새파래지는 미용사님의 비명을 듣고선 직감했습니다. 내 뒤통수 뒷머리카락이 싹둑 잘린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미용사 옆에서 대신 가위를 든 채로 저를 향해 사이코패스 마냥 웃어 보이고 있던 시어머니의 눈과 딱 마주쳐버리고야 말았습니다. 남편도 놀라서는 엄마! 라는 매장이 떠나갈 때 비명을 질렀고 미용사는 살다 살다 이런 경우는 처음이셨는지 머리가 잘린 저보다도 더 충격을 받으셔서는 그 자리에서 발을 동동 구르며 어쩔 줄을 몰라 하셨어요. 저는 그 모든 광경을 여전히 의자에 앉은 채로 지켜보면서 정지 상태가 되어 있었고 미용사님은 어떻게든 해결을 하겠다고 하시는 말씀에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면서 저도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남의 머리카락을 마음대로 자르면 어떡해요? 미쳤어요? 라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시어머니도 잘라보시라면서 어머님을 억지로 미용실 의자에 앉히려고 하자 어머님은 아휴, 얘 오버하는 것 좀 봐. 지금 네가 뒤통수를 거울로 제대로 못 봐서 그래. 얼마나 예쁘게 잘렸는데. 봐라 봐. 나중에 집에 가서 나한테 고맙다는 소리나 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여전히 또라이 마냥 저를 보며 웃고 계시는 겁니다. 남의 고통을 제대로 인식조차 못하는 꼴이 완전 사이코패스나 다름이 없더라고요. 그도 아니면 그냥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어서 애초에 배려를 바라면 안 되는 것이었을지도 모르고요. 남편이 결국 시어머니를 매장 밖으로 끌고 나가버렸고 저는 내내 미용실 거울 앞에서 울면서 미용사가 달래주는 말에 겨우 힘을 얻은 채로 난장판이 된 머리카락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잘라진 머리카락이 너무 눈대중도 없이 막 잘라진 바람에 진짜 너무 짧아서 어떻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미용사가 어떻게든 선이 올곧게 잘라주려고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완전히 쇼컷도 아니고 단발도 아닌 아주 칼단발이 되어버렸고요. 생전 단발이라고는 하면 못생겨지고 자신감도 없어져서 하지를 않고 살던 저로서는 시어머니의 손에 강제적으로 단발이 된 채로 미용실을 나서야 했습니다. 미용사는 자기가 가위관수를 잘 못한 죄라면서 돈을 안 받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 와중에 돈을 내며 울면서 말했어요. 누가 잘못한지는 우리 둘 다 잘 알잖아요. 걱정 마세요. 미용사님 충격받으신 것도 제가 오늘 제대로 갚아주고 올라니까. 라고 말이죠. 그 길로 매장을 나가니 남편은 시어머니를 데리고 먼저 시댁에 가 있을 테니 저보고는 집에 가 있으라며 문자를 보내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안 가고 당연히 시댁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집에 들어가자마자 남편은 집에 가라니까? 라고 하면서 제가 혹여나 싸움이라도 일으킬까 싶어 절 데리고 나가려 했지만 저는 남편의 손을 뿌리친 채 집 안으로 들어가 시부모님 앞에서 난동을 피웠어요. 미용실에서 집어온 제 머리카락을 골목길 내내 집어온 그 머리카락을 시어머니 면상에 뿌린 채로 어떻게 사람 머리카락을 멋대로 자를 생각을 하냐면서 미친년 마냥 난동을 피웠죠. 급기야 남편은 머리카락은 금방 자랄 테니까 그만하자. 엄마도 얼른 사과해. 라고 하면서 중간에서 중립을 지키려 하는데 그게 더 얄밉더라고요. 사람 머리카락을 자른 사람이랑 머리카락이 잘린 사람 사이에서 어떻게 중립을 지킬 생각을 하냐고요. 결국 저는 제 머리카락을 침튀겨가며 얼굴에서 떼내고 있던 시어머니께로 달려들었습니다. 제가 뭘 한 줄 아세요? 미용실에서 미용사님께 빌려온 가위로 가져다가 시어머니의 머리 정수리 쪽에 있는 머리카락을 싹 또 잘라버렸어요.
뒤통수도 아니고 눈앞에서 사람이 보면 누구나 다 알 만큼 바로 정수리 위로 머리카락들을 잡아 올려서는 싹 또 말입니다. 시어머니는 놀래서 기겁을 하며 바닥에 자빠지셨고 시아버지는 어쩌면 좋냐고 난리신데 그 꼴이 너무 우스워서 말씀드렸네요. 제 머리카락도 이런 식으로 자르셨죠? 그런데 왜 그리 놀라세요? 시원하게 어머님 말씀대로 잘랐으니 오히려 기분 좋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는 거잖아요. 라고 하면서 온 시댁 거실 바닥이 시어머니와 며느리인 저의 머리카락으로 수두룩한데 그 꼴을 정리할 생각도 없이 시댁을 나왔습니다. 나오면서 남편한테는 나 똑같이 복수해드렸으니까 이제는 중간에서 중립박아도 내가 아무 말 안 할게. 그런데 아까까지만 하더라도 당신은 나한테 시어머니를 이해시키기 전에 내 편부터 들어줬어야 했어. 니네 엄마가 내 머리카락을 자른 걸 당신도 두 눈으로 똑똑히 봤으면서 어떻게 그 상황에서 중립을 지킬 생각을 하니? 라며 집구석에 들어오지 말란 말을 내뱉곤 혼자 시댁을 나섰어요. 그 후는 뭐 집안이 아주 풍비박산이 났죠. 당연히 시어머니는 머리카락 잘라서 분하다며 집안에서 대성통곡을 하셨고 남편은 아차 싶었는지 집으로 뛰쳐와서는 저를 달래고 저는 저대로 여전히 짧아진 제 머리가 적응이 되질 않아서 화장대 앞에 앉아 또 한참을 울었습니다. 남편은 엄마도 지금 난리 났어. 분명 당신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셨을 거야. 내가 대신 사과할게. 라고 하면서 머리가 예쁘다고 해주는데 아휴, 진짜 이게 어디가 이쁜 건가 싶어서 아무리 거울을 봐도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마음이 괴로운 건 둘째치고 너무 어이가 없어 미칠 노릇이었죠. 나를 아들 곁에 꼭 붙어있는 어린 여자로 시샘이라도 하고 계셨던 건지 어떻게 며느리 머리카락 길이조차 간섭을 하면서 자르라는 생각을 다 하셨을까요? 제 손으로 직접 시어머니 머리카락을 잘라버린 것은 속이 다 시원하지만 생각할수록 잘려진 제 머리카락이 아까워 죽겠습니다. 또 시댁에 가서 이번엔 뒤통수에 달린 머리카락이라도 한 움큼 더 잘라줄지 말지를 생각할 지경이에요. 저 어쩌면 좋죠? 그냥 이대로 복수에 성공했다는 셈치고 가만히 있어야 하는 걸까요? 시어머니의 머리카락을 더 쑥대밭으로 만들어주고 싶은 건 저의 일방적인 욕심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